프로세싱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5개의 원을 표시하는데 채움 색상이 다릅니다. 코드를 보시면 사이즈, 캔버스의 크기가 600, 200 크기로 설정이 되고 백그라운드 색상은 200의 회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no fill 함수를 써서 채움 색상이 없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원은 채움 색상이 없으므로 투명하게 백그라운드 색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두 번째 원은 fill 0, 즉 0에서 255 사이에 숫자를 입력할 수가 있는데 0이면 검정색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세 번째 원은 RGB의 red 색상에 255를 채웁니다. 그러면 빨간색, 마찬가지 RGB의 green 색상으로 채우고 RGB의 blue 색상으로 내부를 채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의 채움 색상을 다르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외곽선은 stroke 함수를 쓰고 채움 색상은 fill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